지금 우리 또 안 해도 되지?
난 몰랐는데.
어떻게.
웃는 게 편집도 쉬울 것 같지?
편집할 것도 없죠. <laughs>
미모도 되고, 미모도 되고, 미모도 되고.
Kings in the Bible 성경 읽기 함께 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오늘은 우리가 시즌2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성경 읽기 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잠깐 나눠보려고 두 분의 엄마들을 초대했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할 건데요. 짧은 시간이지만 아마 여러분들과 공감이 될 것 같아요. 우리 두 분 각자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7살, 5살, 3살 삼형제를 키우고 있는 강윤미입니다.
와, 삼형제, 아들만 셋, 엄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9살, 7살 두 딸을 키우고 있는 이지연입니다.
와, 오늘 너무 좋네요. 아들을 키우는 엄마, 또 딸을 키우는 엄마. 두 분 함께 성경 읽기 했는데요. 제가 먼저 함께 이야기하려고 질문 세 가지 드렸어요. 오늘 질문 세 가지 함께 나눠볼 건데요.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저는 먼저 성경 그 퀴즈 풀기가 힘들었습니다. 사실 한 번에 이렇게 풀어주는 문제들도 있었지만 여러 번 생각을 해서 이게 답일지 아닐지 생각해야 되는 문제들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직도 사실 성경 읽기가 이렇게 풀기가 쉽지는 않지만 어려운 문제를 풀려고 이제 성경을 여러 번 읽게 되니까 또 묵상을 또 여러 번 하게 되고, 그래서 어려운 문제를 딱 풀고 나면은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뿌듯함 같은 게 생겨서 힘들었지만 좋았던 부분이 되더라고요.
어우, 감사하네요.
<laughs> 네.
아마 이 퀴즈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공감할 것 같은데 쉽지 않죠. <laughs> 네, 그 마음 알고요. 근데 어쨌든 그 쉽지 않은 걸 하다 보니까 뿌듯했다라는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어떤 부분 힘들었죠?
저는 이제 성경 읽기가 밤 10시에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취침할 시간이긴 하지만 아이들이 이제 일찍 안 잘 때가 좀 더러 있어요. <laughs> 네, 그럴 때는 이제 아이들을 재워가면서 이렇게 통독을 해야 되기, 성경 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좀 10시를 맞추는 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들으면서 밤 10시를 정한 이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들의 시간을 고려했을 때 그 시간이면 참 좋겠다 했는데 이 시간도 힘들군요. 그러면 다음엔 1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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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10시가 좋은 걸로. 네. <laughs> 두 번째 질문 해볼게요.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저는 이제 성경 읽기를 하면서 딱 마법처럼 딱 눈에 띌 만한 변화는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이제 제 삶 가운데 시간을 내서 성경을 읽는다는 게 성경과 또 하나님 말씀이랑 더 가까워질 수 있던 게 네, 제게 찾아온 변화였던 것 같고, 또 온라인이었지만 그 모두가 이제 함께 성경 읽기를 함으로써 또 힘든 이제 엄마들에게 또 많이 용기가 되고 또 서로에게 힘이 되어줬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이제 이거를 계속하면서 따라오시는 분들 중에서 실시간 채팅창에 글을 남겨주거든요. 열심히 남겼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또 힘이 되셨구나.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아들 셋을 키우면서 따로 시간을 내서 성경을 읽는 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laughs> 이 시간을 통해서 읽을 수 있다라는 게 참 좋은 변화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laughs>
저도 감사를 느낍니다. 네.
저도 비슷합니다. 사실 그 성경 읽기를 했다고 해서 일상이 뭐 짠하고 변하진 않았고요. 또 제가 여전히 아이들하고 부딪히고 또 잔소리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제가 성경 읽기를 한다고 해서 제가 하루아침에 정말 짠하고 좋은 엄마가 되진 않았더라고요. 혼낼 일도 여전히 있고요. 그런데 이제 혼낼 때 방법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사실 부끄럽지만 아이들이 정말 말을 안 듣는 날은 제가 이제 제 감정이 먼저 앞서서 이제 아이들을 혼낼 때가 많이 있었는데요. 성경 읽기를 통해서 이제 제 모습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 모습을 닮게 되고 또 영향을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막 놀랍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도 되게 두렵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한테 혼을 낼 때 제 감정하고 막 뜻을 막 세워서 제 방식대로 고치려고 하기보다 하나님한테 먼저 이렇게 훈육할 때 잘할 수 있도록 <laughs> 지혜를 달라고 기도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하고도 이제 혼낼 때 지금 하나님 마음이 어떠시겠니? 하나님이 어떤 걸 좋으시겠니? 이런 걸 이야기를 하다 보면 좀 훈육도 이제 끝날 때 좀 아름다운 <laughs> 분위기로 <laughs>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훈육이 다 마치고 나면 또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렇게 훈육하는 방식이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네.
정말 훈훈한 이야기예요.
<laughs> 네.
우리가 특별히 이 성경 읽기는 이번에 왕들의 얘기 때문에 아버지에서 아들로 또 그 아들로 이어지는 모습 보니까 정말 나를 보고 그대로 배우겠구나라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아이들이 엄마가 훈육 방법을 바꾼 거를 알아채고 엄마 왜 이러세요?
네.
막 이렇게 <laughs>
노아의 영상 봤어? 응, 엄마가 변한대.
네, 아직 이제 10일, 이제 10번의 방법으로 <laughs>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10달, 10년 이제 계속 이제 아이들하고 이제 달라져가는 이제 엄마의 모습으로 <laughs> 노력해야겠지요. 네.
응원합니다.
역사서 책 6권이라는 많은 성경을 읽었는데 저는 이제 열왕기상 18장 21절 말씀이 가장 제 마음에 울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살면서 하나님한테 늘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만 믿어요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하나님하고 세상과 사이에 제가 저울질하고 있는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고, 또 선택의 순간순간이 올 때 제 유익에 맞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선택을 했었는데 이제는 순전히 하나님만 선택할 수 있는 삶을 살기를 결단했습니다.
그 열왕기상 18장 21절이 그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 우상 숭배자하고 하나님 사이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언제까지 머뭇거리냐 하는 그 물음이거든요. 지금 이제 그게 마음에 딱 왔다라는 거죠.
저도 너무 신기하게 똑같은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저도. 근데 사실 그 구절을 읽으면서 저에게 되게 찔림이 있었습니다. 저에게 딱 하시는 말씀 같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부터 이제 사실 이제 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 저에게 회복의 말씀도 주시고 용서의 말씀을 주시는데 제가 그냥 제 뜻만 세우려고 그냥 계속 머뭇머뭇거리고, 그래서 그 구절의 머뭇머뭇이라는 단어가 되게 제 마음에 딱 와닿고 찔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읽으면서 사실 아직도 힘들지만 제가 그 하나님 말씀에 따를 수 있도록 용기를 달라고 지금 계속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감사하다, 참 고맙다, 우리 하나님 정말 좋으신 분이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사실 제가 그 엄마들이 이렇게 퀴즈 풀면서 밑에 그 저 이런 거 결단했어요 하고서 이렇게 적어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저 혼자만 읽기에는 너무 아까웠는데 이 은혜를 오늘 두 분을 통해서 함께 누릴 수 있어서 좋고요. 지금 3살, 5살, 7살, 7살, 9살 이 자녀들의 10년 후가 됐을 때, 20년 후가 되었을 때 우리 좋은 믿음의 엄마들 아래서 자란 그 자녀들이 참 기대가 됩니다.
네.
네. <laughs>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시즌2 시작하는 거잖아요. 우리 이 시즌2 시작하면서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 화이팅 외치면서 끝내볼까요? 자, 성경 읽기 Kings in the Bible 시즌2 화이팅!
화이팅!